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평택 포승 지역에 에, 들어서게 되는 평택 오션센트럴비즈 어, 지식산업센터 분양 소식 전해드리겠는데요. 어, 먼저 뭐 본 물건에 이제 설명 들으시고 예, 관심 예, 있으신 분들은요, 예, 방문 예약이나 예, 관심 고객들은 여기 아래 나가는 설명란에 예, 제가 링크를 걸어드렸으니까요. 예, 들어오셔가지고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입력해 주시면은 예, 담당 직원 연결해가지고 바로바로 안내해 드릴 것이고요. 예, 뭐 바로 전화 주셔도 되고 여기 나가는 문자 주셔도 되고요. 예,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은 예, 담당 직원 연결해가지고 예, 바로 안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에 이제 뭐 어, 금리 인상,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규제, 여러 가지 형태들로 부동산 토지 시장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유일하게 지금 지식산업센터는 예, 그런 모든 규제 화살을 비껴가고 있는 물건이 아닐까 합니다. 네, 뭐 실제 사용, 실사용도 가능하시고요, 투자도 가능하신 그런 물건으로서요, 예, 대출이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한 예, 그런 물건이 되겠고요. 본 물건은 이제 특성상 음, 평택 포승 지역의 이 공단, 이 산업단지에 위치하고 있고, 서해안 복선전철, 서해안 고속도로, 그리고 삼십팔 번 국도 교통망이 잘 갖춰져 있는 상태에다가 기존의 인프라, 에, 항만 인프라, 그리고 이제 그 산업단지 인프라까지 누리시고, 그다음에 포승 빅스, 그다음에 현덕지구, 모든 서, 서평택 지역에 예, 모든 호재를 안고 있는 그런 지식산업센터가 될 수 있겠는데요. 네, 지식산업센터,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섹션 오피스, 어, 스마트 오피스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어, 또 드라이브인 시스템, 예, 그리고 예, 상가 분양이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예, 성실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는데요. 아, 먼저 예, 뭐 단 하나의 월드 클래스라고 이제 이렇게 타이틀을 붙였는데요. 당연히 단연코 예, 서해대교 조망 ocean view, 예, 사십 층 ocean view이기 때문에 예, 당연히 월드 클래스의 그런 예, 이름에 예, 예, 걸맞는 그런 상품이 되겠습니다. 예, 육삼 빌딩 규모의 크기고요. 어, 드라이브인 시스템, 테라스 가든, 테마공원이 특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저 일하면서 휴식할 수 있는 네, 예, 워라벨이 잘 갖춰져 있는 그런 어, 물건이 되겠고요. 예, 평택항을 품은 아주 어, 훌륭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뭐, 어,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뭐 이렇게 이제 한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하겠는데요. 예, 최대 스케일, 예, 스마트 비즈니스, 그다음에 특화 설계, 아, 포승 지역의 개발 비전과 예, 광역교통망, 예. 위치가 이제 뭐 여기 삼성전자 있는 고덕과도 가까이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인데요. 예, 현장은 여기인데 뭐 화양신도시도 지금 이제 착공에 들어가 있고요. 현덕지구, 뭐 위치를 다시 한번 뭐, 어, 세부적으로 보, 보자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예, 여기 현장이 여기 있고요. 예, 주변으로 이제 여러 가지 형태의 개발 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 만호지구, 그 다음에 이제 평택 포승 빅스, 그 다음에 평택 자동차 클러스터, 화양신도시 이렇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그 평택항 항만부두 개발이 거의 완료가 됐고요. 여기 평택항 배후단지가 있고요. 예, 현덕지구 있습니다. 현덕지구 있고요. 예, 평택호 관광단지도 이제 다시 개발이 예, 진행이 되고 있어서 이제 과히 이제 서평택 지역의 개발의 중심에 위치하게 될 그런, 네, 바로 예, 지식산업센터가 될 것으로 예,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조형, 스마트형, 그 다음에 이제 업무형으로 예, 차, 에, 시센터로 분류가 되는데요. 예, 제조형이 있고요. 예, 스마트형이 있고, 예, 업무형이 있습니다. 예, 필요에 맞게 예, 요거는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집산은 더, 더 더불어 이제 휴식 공간이 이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상가, 상가에 대한 부분이 이제 그 근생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유럽형 예, 감성 스트리트몰로 예, 구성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수변공원과 이어지겠고요. 이제 평택시의 뭐 개발 현황 어, 이공삼오 대충 이제 서평택 지역에 이제 개발이 가속화된다는 그런 내용이니까 예, 참고하시고요. 지금 이제 남아있는 개발 권역 중에 이 안중권역을 포함한 이 서평택 권역만 이제 평택에서 유일하게 개발이 이제 늦게 진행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예, 가속화가 된다는 건 당연한 얘기고요. 예, 여기 보시면 이제 현덕지구, 어, 포승 빅스, 평택호 이렇게 이제 현덕지구, 어, 이렇게 관광단지 개발, 자동차 클러스터 개발, 그다음에 포승 빅스, 화양신도시, 항만배후 개발 등 아, 뭐 굵직한 기-, 개발 계획들이 예, 차례대로 순차적으로 잘 에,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이 산업단지의 현황, 본 물건이 있는, 예, 본 물건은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예, 본 물건이 위치한 포승 이 일반 산업단지의 이제 그, 어, 사업 개요, 그 다음에 뭐 입주 기업들 보시면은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다, 예, 입주가, 예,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예, 보시면 여기 이제 뭐, 어, 여기 이제 주거단지가 좀 위치하고 있고요. 상업단지하고, 산업단지, 저기, 뭐 상업시설 있는, 예, 상업지역이 위치하고 있고요. 예, 사업 개요를 한번 보고 가시겠는데요. 예, 음, 포승은 만호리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예, 모양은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지겠습니다. 예, 약 육 점 칠만 평, 예, 근생 영 점 오만 평 정도 되고요. 대지 만 이천삼백 평, 연면적이 칠만 이천 평이나 됩니다. 예, 복합 랜드마크로 개발이 될 예정에 있고요. 건축 규모 뭐 중요하죠, 이거.
예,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십 층까지 예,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예, 보시고요. 예, 전용률 사십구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용도는 지식산업센터, 예, 근생으로 구분이 되겠습니다. 네. 어, 층별 구성 보시면은, 네. 어, 지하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이제 제조용 공장으로 되겠습니다. 예, 드라이브인 시스템으로 도어투도어 방식이 되는, 네, 문 앞까지, 예, 물건을 싣고 나갈 수 있는, 어, 곳이고요. 일 층부터 이 층은 이제 스트리트형 근생, 스트리트몰, 예, 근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층부터 팔 층까지가 어, 섹션 오피스입니다. 섹션형 공장, 테라스형 공장이고요. 이 층부터 이십사 층, 여기는 이제 F존, F존 같은 경우는 스마트형 공장이 되겠고요. 이쪽에 이제 이 존, 십이 층부터 이십사 층까지가 스마트형 공장, G존은 이제 스카이 라운지로 되겠고요. F존은 섹션형 공장, D존은 스마트 플러스 섹션형으로, 어, 다양한 형태의 그런 각 존별로, 예, 층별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 필요하신 거, 음, 필요하신 뭐 예산이나 또는 이제 뭐 용도, 투자하게 되면 이제 가장 투자, 실투자 자금이 중요하니까요. 예산에 맞춰서, 예, 투자를 하시든지 아니면 실사용 하실 거면은 업종에 맞춰서, 예, 골라 들어가시면, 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광역 입지 뭐 간략하게 보시면은 뭐 서해안 복선전철, 예, 서부 내륙고속도로 등이 이제, 어, 만들어지면서 접근성이 향상된다는 내용이고요. 네, 뭐 세부 입지로 아까 설명드렸듯이, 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평택항 개발의, 예, 시작점이라는, 아, 내용입니다. 그래서 포승산단이 여러가지 개발 사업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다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네, 포승 빅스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이고요. 다음은 현덕지구, 예, 예, 택지개발지구죠. 예, 현덕지구에 대한 내용이고요. 예, 다음은 이제 평택 항만 배후단지, 예, 항만 배후단지에 대한 내용이고, 예, 다음은 평택 자동차 클러스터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평택호 관광단지에 우여곡절이 많았지만은, 예, 결국 다시 진행이 된다는 그런 내용이 돌고 있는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 내용이고요. 하양신도시 이제, 어, 아파트가 한두 개 하나 둘씩 이제 들어서고 있는데요. 드디어 이제 택지 개발 완료돼 가지고 아파트나 이제 그 신도시의 주거 상업시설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예, 서해안 복선 전철 사업, 그 다음에 포승 평택선 사업, 예, 이렇게 되겠고요. 예. 음, 사십 층 초고층 랜드마크 스타일의 차별화를 가지고 있는 그런 컨셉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드라이브인 시스템, 도어투도어 시스템, 높은 층고의 육 점 구 미터, 그 다음에 공동회의실이 잘 갖춰져 있고요. 예, 평택항 하버뷰, 예, 확보, 영구 확보, 확보되어 있고요. 예, 스마트 오피스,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휴식 공간이 갖춰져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 스마트에 대한 내용이고요. 예, 상권이 활성화된다는 내용입니다. 예, 시크릿 가든, 센텀 스퀘어, 핑, 핑크 에비뉴, 스카이워크들이 어, 편의시설로 만들어질 것이고요. 예, 외부 계획으로도 sunken garden, 팔레트 가든, 이벤트 광장 등이 만들어질 예정에 있습니다. 네, 외부 계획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고요. 예, 뭐 에너지 파크, 뭐 stepping garden, 하늘 정원 등 여러 가지 형태의 휴게 공간, 그 다음에 이제 내부 편의시설 공간들이 예, 조성이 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예, 평택 오션 센트럴비즈 지산센터 오피스 상가 분양에 대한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나가는, 예, 아래 나가는 그 예, 관심고객 등록 클릭하셔가지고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예, 아니면 직접 요 번호로 문자 주시든지 카톡 주시든지 대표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예, 담당 직원 연결해 가지고 예, 성심껏 어, 분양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가격에 대한 내용, 분양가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어, 투자에 대한 방향들, 실사양에 대한 방법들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